여러분 앙뇽, 강쥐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히 겟레디윗미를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언니 오늘 어디 가려고 겟레디윗미까지 찍어요? 라고 물으신다면 오늘 저는 려리님네 크떡에 다시 한번 재방문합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이 제가 무슨 머리를 할지 본인은 알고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있을 수 있겠는데요. 저도 오늘 무슨 머리를 할지 모릅니다. 몇 주 전에 려리님한테 카톡을 합니다. 사진을 보내가면서 이런 이런 머리 하고 싶은데요 라고 보냈더니 비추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당신 마음대로 해라 라고 했습니다. <laughs> 물론 이 워딩으로 얘기한 건 아니지만은 거의 맥락이 그래요. 려리님께 내 머리를 맡길 테니 형태는 ombre로만 유지해주시고 컬러도 당신 마음대로 해라 라고 보냈습니다. 왜냐면 저는 약간 붉은기 있는 머리를 하고 싶었는데 려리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때 세림이가 붉은 머리 하는 걸 보지 않았냐. 근데 붉은 머리는 나중에 다른 머리를 하려고 할 때 붉은기가 잘 안 빠진다. 비추다 라고 하셔가지고.
저도 무슨 머리를 할지 모릅니다. 어쨌든 경건한 마음으로 어묵튀김 30개를 흔들어가며 열심히 굽신굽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겟레디윗미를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근황이나 겟레디윗미 관련해서 궁금한 거를 물어봤어요. 어제 인스타에. 그래서 몇 가지 질문들에 대답을 하면서 겟레디윗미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카메라로 찍는 건 처음이네요. 어색할 것 같네요. 스타트! 요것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디큐브 제로 모공 패드 2.0. 제가 광고했던 제품이긴 한데 진짜 좋아가지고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열감을 시켜주고요. 팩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QA를 하나 읽어봅시다. 요즘 최애 드라마나 영화는요? 라고 물어봐 주셨는데 영화는 소울을 보고 싶었는데 못 봤어요 아직. 근데 그게 되게 호불호가 갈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호인지 불호인지 확인을 하고 싶은데 못 봐서 조금 답답합니다. 근데 제 주변 친구들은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메디큐브로 촉촉한 피부를 가져줍니다. 피부 많이 좋아졌죠? 살 것 같아 이제. 그 다음 질문은 요즘 피부 관리 어떻게 하고 있나요? 언니가 요즘 쓰는 스킨케어 추천도 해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요즘 피부 관리는 밤마다 물을 끓여가지고 마시는데 그게 약간 혈액순환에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많이 낫기도 하고 하더라고요. 스킨케어 추천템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모든 게 추천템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쓸 제품은 이겁니다. 라운드랩의 자작나무 수분 세럼 제품이고요. 진짜 너무 잘 써가지고 거의 반 이상 썼어요. 보이세요? 통 빈 거? 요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벌써 이만큼이나 썼습니다. 제가 이거 말고도 라운드랩 측에서 다른 제품들도 선물을 많이 받았었는데 이게 진짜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마침 브랜드 측에서 이 제품으로 광고 제안을 주셔가지고 제가 덥석 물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라운드랩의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작나무 수분 세럼의 찐 사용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제가 20대 초반에는 진짜 지성이었는데 점점 후반으로 갈수록 뭘 발라도 금방 건조해지면서 피부가 막 버석버석해지더라고요. 막 쫀쫀한 게 하나도 없고 막 계속 너무너무 건조해져가지고 그래서 속건조를 잡아주는 기초템을 진짜 요즘 많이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게 진짜 제 취향에 맞는 속수분을 딱 채워주는 세럼이더라고요. 어떤 제형이냐면 보이세요? 이렇게 반투명으로 촉촉한 제형이고 이렇게 펴바르면 진짜 부드럽게 흡수가 됩니다. 너무 많이 발라서 <laughs> 이렇게 발라야겠다. 저는 한 번 바르는 게 아니라 여러 번 겹쳐 바르거든요. 근데 여러 번 발라도 진짜 끈적임도 없고 이렇게 수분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속수분까지 잡아줍니다. 진짜 추천이에요. 진짜 쫀쫀해지거든요. 피부가. 이마도. 촉촉해. 좋구만. 좋아. 아주 쫀쫀해졌어. 이렇게 바른 이후에는 이 크림 제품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요 세럼이랑 같은 라인인데 같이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요새 크림은 그냥 이걸로 사용을 해요. 아, 이거 쓰기 전에 제가 설명드릴 게 있어요. 짠! 자작나무 수분 세럼 기획 세트입니다. 제가 찐 추천한 자작나무 세럼이 여기 들어가 있고 크림 20ml를 증정하는 기획 세트를 올리브영 한정으로 판매한다고 합니다. 저처럼 속건조가 고민이 된다 혹은 끈적이지 않은 세럼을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더보기에 상세 설명들을 적어놓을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딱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뭐 갑자기 여행 갈 때나 이렇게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소개를 다 마쳤으니까 계속 겟레디윗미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엔 아까 제가 말씀드린 크림을 발라볼 건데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이 세럼이랑 같이 쓰면 진짜 좋습니다. 꿀템이에요. 완전 같이 쓰면은 딱 속수분 잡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세트를 같이 사셔가지고 한번 써보세요. 진짜 추천입니다. 근데 진심이 전해질지 모르겠군. 이렇게 듬뿍듬뿍 발라줍니다. 목도 흡수시키면서 선크림을 함께 발라줍시다. 닥터지 딥 모이스트 업 선 플러스 제품입니다. 닥터지 선크림을 세림이랑 같이 일하면서 광고를 많이 했었던 제품인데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몰래 받아왔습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봅시다. 배우고 싶은 거를 물어보셨는데 배우고 싶은 거는 진짜 사실 많아요. 그리고 운동 종류를 PT 말고 재밌는 거? 막 약간 예를 들어 수영이나 배드민턴이나 이런 걸 배워보고 싶거든요. 근데 뭐 사실 지금 시설 이용이 불가한 상태고 위험하기도 하고 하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만들어보고 싶기도 하고 약간 공방 같은 거? 아, 어제 세리 언니 전시회를 갔다 왔어요. 짠! 사진 보이시죠? 갔다 왔는데 너무너무 진짜 경이스럽더라고요. 어떻게 사람이 이런 걸 만드나 싶어가지고 나 언니 너무 대단한 사람이다 이러면서 사진 찍고 막 이랬거든요. 뭐 어쨌든 TMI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걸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도자기 공방 체험을. 그래서 언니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봄에 또 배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또 다른 걸 만들면 재밌을 것 같아요, 언니. <laughs> 여러분들이 또 질문해주신 것들 중에 평소 자주 쓰는 메이크업템 소개해요 라고 하셨는데 제가 지금 쓰는 거는 다 자주 쓰는 걸로 데려왔어요. 그래서 짜잔! 요거에다가 다 담아왔는데 요 파우치는 미아님의 파우치입니다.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는 베네피트의 더 포페셔널 프라이머입니다. 요게 제가 뉴욕에서 사왔던 건데 hydrate primer예요. 기존 프라이머는 약간 뻑뻑하잖아요. 근데 얘는 그래도 촉촉한 편입니다. 색은 약간 이런 느낌? 진짜 자주 쓰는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코 주변에 발라주고 그리고 어떤 분이 코 끼이면 어떡하나요? 라고 해주셨는데 저는 기초를 진짜 열심히 하는 편이고 그래서 최대한 없게 하고 만약에 진짜 끼임이 있다 싶으면 아예 그 부분을 파운데이션 안 바르는 게 답입니다. 저는 차라리 그게 편하더라고요. 발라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파데를 써줄 건데요. 파데는 더 페이스샵의 잉크래스팅 파데 글로우 앤 201 퍼프에다가 요거를 뿌려줄 겁니다. 3CE의 메이크업 픽서입니다. 마스크를 끼니까 픽서를 이 퍼프에다가 뿌려줍니다. 파데를 손에 짜서 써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언니가 화장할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뭔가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피부를 가장 신경 씁니다. 그래서 피부 화장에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리고 이것만 끝나면 거의 다 끝난 거예요. 그나마 마스카라 정도 공들이고 피부를 미친 듯이 신경을 씁니다. 왜냐면 피부 좋아 보이면 장땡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 산 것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말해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최근에 연남동 그쪽을 놀러 갔었어요. 그 무슨 향초 가게가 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너무 분위기 있게 예쁜 거예요. 거기를 찾아서 간 것도 아니었는데 구경을 했다가 향초를 하나 샀습니다. 무드라는 곳에 가서 이런 향초를 사왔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써있습니다. 무드라고. 향도 되게 깨끗한 향? 비누향 같은 게 나요. 이것도 예쁘죠? 굉장히 예쁘네요. 꽃을 두니까 <clears throat> 약간 화사해지고 예쁘더라고요. 딱 이 공간에 어울리지 않아요? 어쨌든 최근에 구매한 것 중 마음에 드는 거는 이 향초와 꽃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겁니다. 이니스프리 노세범. 약간만 덜어서 유분기를 좀 제거를 해줘야 돼요. 눈도 꼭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섀도우가 다 뭉칩니다. 이마도 꼭.
그리고 미리 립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제가 진짜 이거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데 롬앤의 제로 레이어 립스틱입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셨었어요. 언니 그날 바른 립스틱 뭐예요? 했던 거 다 이겁니다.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약간 이런 컬러? 이런 컬러를 씁니다. 그리고 저는 매트한 걸 좋아합니다. 반지르르 한 거는 입에 자꾸 묻고 그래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고, 이거를 또 유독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에 잘 안 묻어요. 그냥 막 발라도 거울을 볼 필요가 없다는 점? 그게 좋아요. 이런 색상이고요. 레어카인드 미니 앨범 2고, 제가 항상 잘 쓰는 브러쉬가 있는데 이거거든요. 이것도 레어카인드 건데 이쪽은 쉐딩 써주고 있고 이쪽은 블러셔 써주고 있습니다. 색이 지금 완전히 다르죠? 이 쉐딩은 이 진한 거 말고 이 정도 가운데 정도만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색이 그래도 밝은 편이어가지고 너무 어두운 걸 쓰면 갑자기 티가 확 나요. 이렇게 좀 써주고 쿠모 브러쉬로 여기를 콕콕콕콕 잘 비벼가지고 털어주고 코를 쉐딩을 해주겠습니다. 제가 코가 되게 뭉툭한 코여가지고 약간 라인을 만들어주면 괜찮더라고요. 근데 진짜 약간만 만들어야 돼. 그 다음에 진짜 제가 꿀템이 하나 있거든요. 이겁니다. 제가 뉴욕에서 사왔던 건데 너무 좋아가지고 아직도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에 쓰느냐면 여기 밑에 애교살에다가 톡톡톡톡 칠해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디서 유명해졌냐 하면은 지지가 알려줬는데 트와이스 메이크업 봐주시는 분들이 이걸 유튜브에 보여주시면서 메이크업 설명을 해주셨대요. 그래가지고 지지가 사길래 저도 따라 샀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뭐 트와이스가 되는 건 아니고요. 그냥 한번 따라 사봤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좀 뻑뻑하기 때문에 잘 풀어줍니다. 짠! 어떤가요? 좀 달라지나요? 이렇게 해주고 아이브로우를 그려줄 건데 이거는 페리페라의 브로우 펜슬입니다. 굉장히 얇죠? 일단 제가 여기 라인을 그려줬잖아요. 여기다가 살짝 음영을 넣어줄 겁니다. 밑에다가. 그리고 풀어줘. 그럼 좀 선이 좀 보이거든요? 약간 라인을 줘봤습니다. 아이브로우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제 봄이 곧 찾아오는데 여러분들이 저의 봄맞이 하울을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찍는다면 옷만 말고 다른 것들도 한번 같이 소개를 해보던가, 아니면 제가 요 근래에 BBW에서 직구를 했어요. 그럼 그걸 해야겠다. 향기 리뷰. 올해 산 향기 아이템 해가지고 봄에 어울리는 것도 또 따로 설명을 드리고 하면 좋지 않을까요? 약간 봄이라서 다들 설레시는구나? 저도 모르셨겠지만 요거 머리하러 가는 거 새학기 특집이에요, 여러분. 진짜예요. 제가 적어놨다고요. 새학기를 준비하자 그 시기라고. 에휴, 눈썹은 딱 못 그리진 않았지만 앞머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언니 삐뚤어졌어요! 라고 혼나기 전에 빨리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잘 되지 않았어? 나쁘진 않아. 여기가 좀 두꺼워서 두껍다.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 사람이 못하는 것도 이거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입꼬리가 너무 내려가 있는 게 조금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메이크업 할 때는 살짝 여기에 음영을 넣어줍니다. 약간 올라가 보이죠? 다음에 블러셔를 한번 해봅시다. 에뛰드의 glittery snow 팔레트. 봄라이트들한테 어울리는 팔레트예요. 어쩐지 나한테 이 팔레트가 어울리더라고. 봄라이트였어. 광고를 했던 제품인데 마음에 든 건 진짜 쭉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이라이트도 그냥 같이 해줄게요. 여기 있는 거. 그냥 섞어서 하면 되거든요. 내가 또 카메라 꼈다고 평소에 안 하는 것도 하는 거예요. 평소엔 그냥 이러고 끝나요. 그리고 제가 잘 쓰는 하이라이터가 있거든요. 펜티뷰티 건데 요런 컬러고요. 조금 더 다른 것보다 조금 더 발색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이 정도만 해주고 그 다음에는 이 제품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를 이렇게 섞어주고 그리고 그냥 눈두덩이에 발라주면 돼요. 저는 눈을 할 때 약간 음영을 최대한 피합니다. 왜냐면 눈 자체가 진해서 이제 진하게 할 필요도 없고 진하게 해서 좋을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메이크업 하면 큰 변화가 있으신 분들이 좀 부러워요, 저는. 나도 확 변했으면 좋겠어, 이미지. 근데 그러지 못하니까 좀 슬퍼요. 그리고 약간 브라운색을 해서 밑에만 살짝, 밑에만 살짝. 그리고 좀 작은 애들 있죠? 이렇게 생긴 애들로 브라운을 칠해. 그다음에 아이라이너 대신으로 써줍니다. 아이라이너를 잘 안 하거든요. 이 상태입니다. 별로 변화가 없죠? 이제 뷰러! 이 뷰러로 한번 찝어줄게요. 마스카라도 요즘은 잘 안 해요. 그래도 카메라를 켰으니까 살짝만 해볼게요. 섀도우도 했으니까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이 제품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스카라입니다. 진짜 살짝만, 진짜 살짝만 해야 돼, 주희야. 너무 진하면 안 돼. 뭉쳤어. 면봉으로 처리를 해줘야 돼. 됐다? 이 정도면 됐어. 뭐 별다를 게 사실 별로 없는데 전 피부 화장에 공들이는 편이라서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향수까지 뿌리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뿌려줄 건데 요거는 헤어 미스트입니다. 근데 헤어 미스트 뿌린다고 그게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뿌려. 내가 맡기에 좋으니까. 그리고 요거 미국에서 샀던 8N 밥 향수도 뿌려줄 거예요. 요것도 뿌려줍니다. 르라보. 진짜 조금 남았어. 아껴 써야 돼. 귀 뒤에다가 뿌려주면 끝입니다. 전체적인 느낌을 보여드리죠. 일단 머리가 굉장히 이상한 상태고요. 그리고 안에는 니트 버튼 어쩌고를 입어줬습니다. 귀엽죠? 좀 짧기도 하고. 그리고 거기다가 그냥 청바지를 입어줬고요. 그 위에 이런 애를 입어줬습니다. 딱 봄에 입기 좋아가지고 꺼내서 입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가방은 프라이탁. 한번 또 려리님네 얼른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봐요. 안녕!
도착. 이걸 사들고 왔습니다. 딸기 요거트랑 용과 어쩌고. 안녕하세요. <laughs> 문도 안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laughs> 스벅에서 사왔어요.
딸기 우유랜드도 개맛있지.
너무 어떡하지? 나 바로 나가야 되나?
너 38도야.
어? 거짓말. 에이. <laughs> 34.7도입니다. 저 저체온증인 것 같은데. 제 머리 상태를 한번 봐주세요. 같은 것도 열심히 했는데.
너 곱슬이었어?
저 약간 곱슬이. 그때 매직을 하고 와서.
아.
<laughs> 아니 저는 그냥 맡길게요.
맡긴 개뿔 카톡으로 겁나 말해놓고 무슨.
<laughs> 아니 말했는데 비추라면서요.
아니야, 뭐 하고 싶으면 해.
아니요, 이미 컨셉이 맡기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말을 많이 하냐고?
<laughs>
맡길 줄을 모르시네.
그러니까 ombre 약간 핑크빛 그 시기를 하고 싶다까지만 전달한 상태예요.
아니 요새 미국에서 그 학생들이 머리 빡빡이 미는 게 좀 되게 유행이래.
그걸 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저는 유행에 따르지 않고 스테디하게.
앞서 나가는 거지.
<laughs> 아니야. 저는 <laughs> 아니면 먼저 그걸 보여주세요.
야, 미국도 갔다 왔잖아.
빡빡이를.
오늘 너 밀면 나 밀게.
<laughs> 아 진짜요?
난 별로 미련이 없어. 응.
저보다 긴데 지금?
응. 안 해본 거 해봐야지.
머릿결 한번 만져봐야겠다. 어머, 가짜 머리 같아.
이게 왜 가짜 머리 같아? 내가 얼마나 괜찮은데.
와 되게, 아니 머릿결 너무 좋아서. 되게 부드럽다.
그러게? 이런 걸 하지 마. 안 하면 좋을 수 있어.
아, 전 그냥 맡길게요.
아니 여기를 지금 촬영하면서 맡길 게 몇 분 했는지 좀 세주면 안 돼?
<laughs> 그 오뎅튀김 먹으려고 하는 거죠?
어묵튀김.
<laughs> 어묵튀김.
아, 나 윤스테이에서 봤어.
오케이 오케이. 거기는 오뎅튀김이라고.
어묵튀김이라고.
어묵튀김이라고.
프랑스였나? 거기서 강조할 때 하는 거랬는데.
네. 이거. 아 그러면 미리 시킨 다음에.
그리고 치즈 말고 그냥 기본 노멀로 해주세요.
치즈 별로예요?
치즈 저번에 너님이 시켰다가 다 굳어가지고 안 드셨잖아요.
아 맞아 맞아. <laughs> 네, 이렇게 이따 시킬게요.
예?
네, 그럼 저는 한번 맡기고 이제 저기
맡긴 개뿔 분명히 내 거 카메라에서 겁나 궁시렁 엄청 댈 거면서 무슨.
<laughs> 저기 채널에 이제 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수다를 떨면서 탈색을 진행 중이에요. 이거를 2번 해야 된대요. 오, 묵직해. 우와, 진짜 무겁다.
떡볶이 왔습니다.
이게 컵밥.
컵밥이요. 뭐야 이거 어묵튀김을 이렇게 보냈다고? 이건 아니지.
에이. 너무 과자처럼 왔는데? 아, 과자가 뭐야?
이게 통 오징어살이라는 거야?
네, 그런가 봐요. 이거 3개. 전문가 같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어때요?
괜찮아.
오, 오.
근데 이게 오징어의 어디 부위일까?
근데 맛있다.
근데 오징어 3개밖에 없어. 하나 가위바위보 하자.
제가 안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양보하면 제가 이상한 사람 되잖아요. <laughs> 한 판? 묵찌빠? 나 묵찌빠 잘해. 가위바위보.
찌찌묵, 묵묵박, 빠빠묵.
왜?
<laughs> 되게 어색하게 펴졌는데 이렇게?
아, 네, 약간 관절이 안 좋아가지고.
<laughs>
빠빠빠, 빠빠찌, 찌찌빠, 빠빠묵.
찌찌묵?
어색하게 드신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뭔가 좀 아시는 느낌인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빠바북?
봐봐.
아, 굳이 이거를 드시겠다고 그렇게 악착스럽게.
되게 양보하신다고 하듯이 되게 열심히 하시네요.
아니, 저 승부욕은 있어가지고. <laughs> 어떠세요? 성취감 드세요? <laughs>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저 화이팅 충이라서.
아, 파이팅이요.
네, 하신 거예요?
네.
<laughs> 화이팅! 와우, 지금 색이 어마어마하거든요? 도대체 무슨 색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상태로 있는 다음에 씻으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못생겼어. 끄도록 할게요. 아, 왜 찍냐고.
아,
<laughs> 아, 찍지 마세요. 무슨 색이 나온지나 찍어주세요.
아, 알았어요. 아, 그거를 안 찍을 뻔했네.
네.
오, 그 머리 같다. 미라니, 미라니.
까만색, 까만색.
미란이?
어. 오.
너 미란이 알아?
미란이 우리 엄마인데.
아, 그래?
몇 시간 동안 둘이 계속 대화 이렇게 했어? <laughs> 아, 그래?
죽겠어요, 진짜. 근데 얼마나 힘든지 알겠죠?
싸우다 가네.
아, 뭐 사람을 못 괴롭혀서 안달이야, 진짜.
아, 왜 저만 그런 건 아니잖아요.
네가 내 카메라 켜져 있을 때 날 이렇게 공격하니까.
아까부터. 내가 언제.
그러니까 내가 내 카메라를 키우면 이제 내가 널 공격하는 거 아니야.
아니, 더 많이 공격하시잖아요.
어,
그리고 그 묵찌빠 해가지고 이겨먹어가지고. <laughs> 그거 뺏어먹질 않나.
시끄러워. 너무. <laughs> 끌래, 그냥.
와우, 대박이다.
본인 카메라 켜시니까 되게 톤이 확 올라가시네요.
<laughs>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와, 진짜 색 대박이다. 이런 컬러가 나왔고요. 이렇게 잘 보시면 약간 주황빛도 있고 분홍빛도 있고 다 가지각색입니다. 색이 완전 예쁘게. 와우. 자세한 사항은 려리님 채널에서 <laughs> 확인을 하시고요. 지금 장장 7시간 동안 저와 함께 하신 소감은요? <laughs>
아, 정말 기빨리고 한 달치 저 묵언수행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는 이렇게 마쳤고요. 오, 완전 앞머리까지 해주셨어요. 완전 지금 연예인 됐다. <laughs> 머리만.
너 블랙도 안 해보지 않았어?
<laughs> 왜 자꾸 그러세요? 블랙은 안 할 거예요. <laughs> 희망하시는 바겠지만. 그럼 저는 여기까지 브이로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 해주세요. <laughs> 안녕.
안 넣어.
<laughs>